자,
어제 냈던 문제 다시 또 푸는 건지 뭐 하는 건지 뭐 같은 거에다 계속해서 모르겠다.
좋아. 어우, 잘하네. 역시. 역시 명.
명탐견.
<laughs> 아니, 이거 진짜 우리 송이 이게 저 품종이 어디 뭐 좋은 거 같아. 똘똘이.
음. 콧바람을 막 씩씩내고
아니, 주인만 안 물면은 진짜 굉장한 개인데 <laughs> 문제는 주인을 물어.
승질나면 <laughs> 반항인이야.
어우, 야. 난이도 있는 거, 한 발을 거의 자유자재로 사람처럼 쓰네. 아. 오, <laughs> 발톱에 꼈어. 발톱에 꼈어. 야, 좋아. 잘하고 있어, 우리 송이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. 어,
콧바람을 어마장창 콧바람을 내네.
잘 꺼내 먹는다, 송이. 역시. 됐어. 다 꺼내 먹은 것 같은데? 다 꺼내 먹었어? 여기 있다, 송이 여기 하나 있다. 송이 하나 있다. 여기, 여기.
사료를 좀 넣어주라니까.
하나 남았어, 하나. 다 꺼내 먹고. 야, 꺼내 먹었어, 우리 송이. 아, 역시. 우리 송이 똘똘이, 똘똘이.